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십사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만군의 주님께서 맹세하여 말씀하신다. 내가 계획한 것을 그대로 실행하며 내가 뜻한 것을 그대로 이루겠다. 내가 나의 땅에서 아시리아 사람들을 으스러뜨리고 나의 산 위에서 그들을 밟아버리겠다. 그들이 나의 백성에게 메운 멍에를 내가 벗겨주겠다. 그가 씌운 멍에가 그들에게서 벗겨지고 그가 지운 짐이 그들의 어깨에서 벗겨질 것이다. 이것이 주님께서 온 세계를 보시고 세우신 계획이다. 주님께서 모든 민족을 심판하시려고 팔을 펴셨다. 만군의 주님께서 계획하셨는데 누가 감히 그것을 못하게 하겠느냐? 심판하시려고 팔을 펴셨는데 누가 그 팔을 막겠느냐? 아하스 왕이 죽던 해에 주님께서 다음과 같은 경고의 말씀을 하셨다. 모든 블레셋 사람들아, 너를 치던 몽둥이가 부러졌다고 기뻐하지 말아라. 뱀이 죽은 자리에서 독사가 나오기도 하고 그것이 낳은 알이 날아다니는 불뱀이 되기도 한다. 나의 땅에서는 가난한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 불쌍한 사람들이 평안히 누워 쉴 것이다. 그러나 내가 너희 블레셋 사람을 모조리 굶어 죽게 하고 너희 가운데서 남은 자는 내가 칼에 죽게 하겠다. 성문아, 슬피 울어라. 성읍아, 울부짖어라. 너 블레셋아, 녹아 없어져라. 북쪽에서부터 강한 군대가 진군하여 올 것이니 너희 군, 군인 가운데서 그것을 피하여 벗어날 자가 없을 것이다. 블레셋 특사들에게는 무엇이라고 답변할 것인가? 주님께서 시온을 세우셨으니 고통당하던 그의 백성이 그리로 피한다 하고 답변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그렇게 강대하기만 할 것 같은 세상 세력들, 즉 우리 삶 속에서 우리를 주도하는 것 같은 사람들, 기업들, 여러 많은 세력들이 결국은 영원할 수도 없고 언제든지 한순간에 쓰러져 버릴 수 있다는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는 개인적으로 보면 우리보다 훨씬 우리가 속해 있는 분야에서 뛰어난 예지력과 능력을 가지고 또한 성, 좋은 성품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을 종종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그들을 한번 잘 살펴보십시오. 수십 년 계속될 것 같은 그들의 능력과 번창이 한순간에 사라져버리기도 하고요. 심지어는 이런 좋은 능력과 품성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빛조차 보지 못하고 사장되어 버리는 것도 많이 보게 됩니다. 결국은 모든 것이 사람의 능력과 예측대로 되어지지 않고 모든 것들을 주관하는 거대한 보이지 않는 힘에, 힘에 의해서 결정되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개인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와 제국들의 운명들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우리 인류의 전 역사를 통틀어서 단일 왕국으로서 오백 년 이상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나라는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그렇게 오백 년 이상 유지했다는 것도요, 돌아보면 과거에 그랬다는 것이지 현재까지 그 세력이 유지되어 있는 나라는 없습니다. 화무십일홍, 아무리 아름다운 꽃이라도 십 일을 지나지 못한다는 말이 우리 인생과 우리 역사에 정말로 잘 들어맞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천년 만년 갈 것 같던 그 당시의 초강대국 앗수르에 대한 멸망, 어제의 말씀 속에서는 바벨론의 멸망이 나타났는데 오늘 말씀에서는 이 앗수르의 멸망에 대한 그런 예언의 말씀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앗수르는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지하려고 했던 세력 중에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우리가 의지하려고 했던 사람들이나 주위 세력들이 결국에는 우리와 다를 바 없는 같은 입장이라는 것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이 수천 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성취되었음을 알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와 같은 운명을 맞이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쓰나미가 발생하게 되면 그 주위에 있던 작은 집이든 큰 집이든 다 같은 운명입니다. 시카고 존 행콕 빌딩 위에서 복잡한 아랫거리를 내려다보면 많은 사람들이 서로 교차해서 움직이는 게 보입니다. 그 사람들 속으로 내려와서 우리의 입장에서 개개인을 바라보면 사람들은 다 다른 옷을 입고 있고 다른 브랜드의 옷을 입고 있으며 인종들도 다 다르고 피부색도 다 다릅니다. 성별도 다르고 키도 다 다릅니다. 뭔가 다른 것 같지만 사실 거기서 벗어나서 조금 높은 곳에서 이 사람들을 살펴보면 그냥 움직이는 점에 불과합니다. 그냥 한 풍경을 이루고 있는 그러한 모습일 뿐입니다. 사실 세상 속에서 우리끼리 등급을 만들어 놓고 높고 낮음을 스스로 정해서 그 경계에 갇혀서 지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질투도 하고 미워하고 라이벌 의식을 느끼기도 하고 때로는 반대로 특정 사람들을 편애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조금만 여유를 가지고 떨어져서 바라보면 이러한 경계가 별 의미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참 중요한 것을 우리가 간과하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차피 우리와 같은 입장인 이런 세상의 사람들이나 주위 세력들에 너무 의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이들은 모두 우리라고 말할 수 있는 범위 안에 들어오는 또 다른 나일 뿐입니다. 결국 이런 인생들을 의지한다는 것은 또 다른 의미의 나를 의지하고 내 주목을 믿는 행위일 뿐입니다. 나와 같은 그들을 의지하기에 앞서서 이 모든 것을 실질적으로 계획하고 운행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의 참다운 뜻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십구 절에 보니까 블레셋의 멸망도 함께 나옵니다. 사실 블레셋은 이 앗수르의 심판과는 조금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앗수르는 우리가 의지하려고 하는 강대한 세력입니다. 하지만 블레셋은 우리가 의지하여서 도움을 구했던 세력이기보다는 함께 경쟁하면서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그러한 나라, 그러한 세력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이런 블레셋의 멸망과 심판의 말씀이 나타났을 때 교회나 하나님의 공동체를 핍박하는 세력들에 대한 하나님의 보복으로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말씀들은 단순한 하나님의 보복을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알잖아요. 하나님은 보복하거나 복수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질투하는 하나님, 복수나 보복에 대한 그런 의미로 하나님을 묘사하기도 하는데, 이것은 그 상황을, 그 당시의 상황을 사람들에게 이해시키기 위한 우리들의 표현일 뿐입니다. 그래서 단순 문자적인 해석으로 하나님을 판단해서도 안 되고 그 상황을 이해하려고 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이 블레셋은 우리 삶 속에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종류의 만남과 관계의 속성을 복합적으로 상징해 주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좋고 나쁨의 적용 이전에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관계들이 이 블레셋의 모습과 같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를 괴롭히기도 하지만 또 때로는 어떤 면에서는 우리에게 혜택을 주고 도움을 주는 여러 많은 관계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세상의 세력 속에서도, 이런 관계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작용하고 있음을 깨우치며 잊지 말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한 장치가 이 블레셋인 것입니다. 우리 주위에서 우리가 만나는 관계들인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그분의 사역을 이십육 절에서는 열방을 향하여 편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과 열방을 움직이시는 놀랍고 신비한 하나님의 능력을 잊지 말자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감지하고 그분을 인정하여 맡길 줄 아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경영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사야의 사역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사야가 참 힘든 사역을 하고 있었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사야가 이 말씀을 예언하는 당시에는 유다왕 아하스가 친앗수르 정책을 쓰면서 앗수르의 칼을 면해보려고 앗수르에게 잘 보이기 위해 애썼던 시기입니다. 국가적으로 친앗수르 정책을 펴고 있었기 때문에 앗수르의 멸망과 하나님의 경영을 선포한 이사야는 아마 정치적으로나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위험한 상황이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반국가적인 그러한 말씀을 선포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사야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세상의 협박과 위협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왜곡하지 않고요, 진실되게 끝까지 이 말씀 선포를, 선포 사역을 감당하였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의 포인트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태도이며 방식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사야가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과의 온전한 만남을 통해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심을 경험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해주셨다는 그 은혜에 감격하였고 감사할 줄 알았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이 그를 담대하고 왜곡되지 않게 묵묵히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역을 감당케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분을 인정한 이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삼십이 절 말씀에서처럼 시온을 세우셔서 지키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확실한 약속의 말씀을 주시면서 당시 유다와 지금 우리의 힘들고 어려운 처지 속에서의 우리들의 태도와 마음가짐을 다독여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의지하려고 했던 세상, 세상 세력들이 오히려 변화된 우리의 모습 때문에 우리를 의지하게끔 해주신다라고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주신 것입니다. 세상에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기적의 통로, 축복의 통로임을 잊지 않고 말씀 가운데 승리하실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 오늘 하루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처럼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우리를 움직이고 세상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아서 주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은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더 드리겠는데, 하나는 지금 브이비에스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이 브이비에스 기간 중에 은혜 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예배자로 거듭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라고 중보해 주시고요. 또한 우리 교회에 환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있는 이들을 위하여서 함께 중보할 수 있는 중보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어, 여러분들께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세상에 굴복하고 세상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무엇인지를 깨달아 그 뜻을 따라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선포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주님의 말씀을 잘 이해하여 주님의 사역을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진정한 하나님의 일꾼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이를 위하여서 말씀 가운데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잘 관계하여서 우리가 사랑받는 존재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사 성령으로 우리 삶을 주관하시고 조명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 교회에서 지금 비비에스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름 성경학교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주님 앞에 예배하며 기도하는 귀한 하나님의 일꾼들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이 어, 브이비에스를 활용하여 주시옵시고, 이 기간 중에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우들이 있습니다. 이 환우들의 마음을 공감하며 그들을 위하여서 중보하기를 쉬는 죄를 결단, 결단코 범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모두가 하나 되어서 서로를 위하여서 함께 노력하고 기도하는 중보의 공동체로 거듭날 수 있기를 주님께 간구하오니 우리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